미주한인 우리 세상. 안녕하세요. 미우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목요일 제삼백팔십삼 화 미주한인 우리 세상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리조나의 테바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스캐롤라이나의 김 사장입니다. 자, 테바님, 지난주에 캘리포니아 그 다녀오신다고 미리 말씀하셨죠? 그 어, 계획대로 잘 다녀오셨나요?
네. 어, 네, 잘 다녀왔고요. 어, 오늘 낮에 아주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예, 어떤 행사들이 있었습니까?
어, 일단 먼저 그 로스앤젤레스에서 제사십사 주년 오일팔 문화제 다녀왔습니다.
그 행사는 어떻게 잘 됐나요?
네, 어, LA진보네트워크 주최로 카페 예에서 했었는데요. 대략 한 육십 명 정도 넘는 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
예, 어떤 분들이 많이 참석하셨나요?
어, 아주 다양하게 오셨는데, 노드 또래 젊은 친구들 이렇게 왔고요. 또 나이 드신 우리 선배님들 세대, 그리고 또 저희들 세대까지 아주 다양한 분들이 오셨습니다.
네.
처음에 묵념의 시간을 시작으로 왜 우리는 광주 항쟁을 기억해야 하는가라는 주제로 유씨엘에이 이남희 교수님의 강연이 있었고요. 곧이어 오월 오늘은 물러서지 않으리라는 주제로 노만세의 오일팔 민주항쟁 노래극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테바님이 찍어오신 영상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자, 예네요. 스테이지 엔티.
네.
예.
네. 팜플렛 보이죠?
예.
오일팔 문화제. 어, 여기 누군지 아시겠죠?
어우, 음. 예, 반가운 분.
이철호님이랑.
예,
네, 이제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많이들 오셨죠? 여기 니콜님 보이시네요.
예.
예. 이남희 교수님이세요.
예, 예.
네, 이제 강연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비소. 아침부터 주민들이 주먹밥을 만들어서 시위 차량 지나가면 한함지 실어주고 광주의 모든 시장, 양동, 대임, 학동, 산수, 서방시장들의 아줌마들이 길목마다 조를 짜서 김밥에 주먹밥, 김치에 계란, 음료수에 빵, 갖가지 음식을 길바닥에 늘여놓고 지나가는 시민군을 먹여 살리니 광주는 한솥밥에 한 식구 공동체가 되었다.
이분들은 노래 모임 회원분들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유비 없는 죽음에 커다란 이름 드리오.
그 노만세라고 기억하시죠?
여기
예.
않은 숨에
네. 그 지난번에 우리 그 박영준님 인터뷰했었잖아요.
예.
네.
엘에이 우리문화나눔 노래패 노래만큼 좋은 세상 노만세.
사랑이여 내 사랑이여.
여기 있는 고등학생들, 너희는 총을 놓고 빨리 대피해라. 어떻게든 살아남아 병신이 되더라도 이 최후 순간에 산 증인이 되어야 한다. 동지들아, 이 나라 민주주의와 민족통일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 온몸으로 이곳을 사수하다. 우리 모두 장렬하게 죽어가자.
불러라 호남골 푸르는 길 빼앗기고 짓밟히는데 흘러라 이 더러운 보리박길 흘러라. 망월동.
없고 사진관에도 박물관에도 없다. 사진 속에도 영상 속에도
이유진 님이에요.
예, 평화네요. 평화
사람들의
예,
어린이.
기억 속에도 없다.
평화도 아유 이렇게 꼭 엄마 옆에 붙어서 저렇게 같이 무대에 섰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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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와 시, 예, 다양한 내용으로 이루어졌네요.
네.
예,
이날 예, 부른 노래는 오월의 노래. 예, 먼저 보시고요.
예.
한평생 나가자 뜨거운 맹세
예, 노래와 시, 예, 다양한 내용으로 이루어졌네요.
네.
예, 예.
이날 예, 부른 노래는 오월의 노래. 예, 먼저 보시고요.
예, 이거 함께 그리기?
네, 여기서 이제 저도 한 말씀 남겼습니다. 우리 미우새 대표에서.
예, 예, 예. 어린이들이 많이 참여할 수가 있었겠네요.
네, 어린이들도 참여하고 여기 오신 분들 거의 다 네, 글을 남겨줬어요.
예. 예.
여기 황상호 기자님 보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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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네요.
<laughs> 반갑죠?
예, 예,
네.
되었습니다. 오늘 조선학교와 조선학교의 차별을 반대하고 조선학교와 함께하는 미주 동포들이 모였습니다. 여러분들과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으로 같이 하고 교류 같이 하고
네, 다 모인 김에 또 조선학교 차별 바-,
힘내세요.
예, 예.
금지 또 구호도 외치고요.
다 같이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조선학교 차별 반대! 조선학교 고교 무상화, 유아, 유아 교육 무상화 실천하라! 조선학교 지켜내자!
예, 또 반가운 분들 많이 만나서 태바님, 예, 사진 찍으셨네요.
<laughs> 네, 반가운, 네, 너무 반가웠어요.
예, 예,
네, 이날 그 노래는요, 오월의 노래, 뭐 예성강, 광주천, 전진하는 오월, 그날이 오면, 광주 출정가, 임을 위한, 임을 위한 행진곡 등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예.
아우, 노래 다 우리, 우리 아주 귀에 익숙한 노래들이었죠?
예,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셨네요, 다들.
네. 그래서 마지막에는 우리가 모두가 하나가 돼서 그 팔뚝질이라고 하죠.
예,
다 함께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팔뚝질 하는데 아주 매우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예, 뒷부분에 에, 열기가 후끈 달아오르네요.
그리고 네, 아유, 정말 좋았어요.
자, 태바님 이제 우리 같이 미우새 방송하면서 초청 손님으로 나오셨던 분들 또 엘에이에서 많이 만나셨는데, 자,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아유, 여기 니콜님, 우리 <laughs> 너무 반갑더라고요.
예.
그리고 미라님 이번에 좀 다리를 다치셨는데 어렵게 그래도 자리 함께 했습니다.
예, 페이스북에서 봤어요. 또 사고를 당하셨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그래도
좀 많이 회복이 되셨나요?
회복되고 있는 단계고요. 네, 이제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은 굉장히 밝았습니다.
예. 예, 예, 그러네요. 예.
예, 저 뒤에 굉장히 많이들 오셨죠?
예. 단체 사진 끝나고 나서 예, 기념 촬영.
네, 네.
요거 아까 보셨던 예.
여기, 네. 황창호 기자님과 그 아내분, 그리고 애기, 그리고 유진님하고 평화.
음. 예. 예.
아유, 정말 반가웠어요. 이날 또 그 이철호님도 뵙고 또 노만세 우리 박영주님도 어, 한눈에 보고 서로 알아보고 정말 반갑게 인사 나눴어요.
예.
그리고 행사 끝나고 그 뒤풀이 자리가 있었거든요.
예.
거기서 또 어, 유씨엘에이 그 이남희 교수님과도 여러 얘기를 나눴어요.
유씨엘에이의 이남희 교수님이 그 오일팔 민중항쟁을 왜 기억해야 하는가 이런 주제로 말씀하셨는데 간단하게 요약 좀 부탁드려요, 태바님.
네. 지금 사십사 주년이 되었잖아요, 벌써.
예.
오일팔 그 당시에 국가 권력에 의해서 인권이 침해되고 말살되는 그런 일을 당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그때 당시에 광주 시민들이 우리의 인권, 우리 그 민주주의 정신 이런 것들을 이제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항쟁하고 거의 죽음을 불사하면서 다 이렇게 일어났잖아요. 그런데 또 지금 세월이 지났어도 우리가 민주국가에 살고 있고 미국도 그렇고 민주국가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우리의 인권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거든요. 이 팔레스타인 일만 해도 그렇잖아요. 이게 민주사회에서 일어날 수가 있는 일이냐고요, 현재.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 이 정신, 민주주의, 인권의 존중, 소중함을 우리가 알, 알아야 되고 지켜야 되는 이 정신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도 안 되고 또 항상 이렇게 새기면서 살아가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예, 지금도 국가 내에서 또는 국가와 국가 간에 끊임없이 인권을 침해하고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고 억압하는 이런 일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바로 사십사 년 전 오월 광주에서 있었던 그 저항의 정신과 또 서로 돕고, 어, 불의와 맞서 싸우는 그 정신이 지금에도 아주 소중하다.
네.
뭐 그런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요, 이게 그 노만세 노래만 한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또 윤상원 열사의 얘기, 말, 그리고 오일팔 때 엘에이에서 했, 했었던 일, 또 팔레스타인 그 민중들의 고통스러운 삶 등에 관한 그 나레이션 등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행사가 끝나고 뒤풀이 자리에서는요, 그 조금 전에 유씨엘에이 이남희 교수님 이렇게 가까이서 이제 얘기를 나눌 기회가 있어가지고 얘기를 또 자세히 들어봤는데, 그 지금 현재 유씨엘에이 교수님으로 재직하고 계신 상황에서 팔레스타인 해방 문제 때문에 학생들과 경찰관들의 문제, 그리고 교수님들의 입장, 또 학교의 대응, 뭐 이런 현실적인 얘기를 직접 들을 수 있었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와, 정말 실감나는 얘기를 들었고, 교수님이 그때 느꼈던 거, 그, 또 미국 학생들이 처음 겪는 일이잖아요.
어. 예,
아마 그 베트남전 이후로 처음일 거라 그래요.
그렇죠.
예, 학생들한테도 굉장한 그 충격적인 이- 일이고, 또 큰 배움? 뭐 이런 것도 되겠지만 또 굉장히 아픈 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교수님께 저희 미우새에 나오셔서 직접 예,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달라고 했더니 어, 흔쾌히 나와주시겠다고 약속을 받고 왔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기대, 기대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 팔레스타인 문제 실마리가 풀려지는 듯 하면서도 안 되고 있는 지금 상황.
네,
예, 정말 온 세계 사람들의 그 걱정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네,
한번 말씀 들어봤으면 좋겠네요.
네,
예, 에, 태바님 하여튼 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 촬영하느라고. 예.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아픈 역사의 현장을 다녀오고 또 마음을 달래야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절, 하한 겁니까?
네.
하한 거는 아니죠. 스님들이 하시는 게 하한 거죠.
한국, 네, 하한 거, 뭐, 동한 거는 스님들께서 아주 빡시게 하는 그런 수행이고요.
예, 저는 예, 불교 신자가 아니라서 잘은 모릅니다. 그냥 주워 들은 이야기 하는 겁니다.
<laughs>
예,
네, 그것까지는 아니고, 어, 템플스테이 다녀왔습니다.
예.
네, 제가 다녀온 곳은 태고사라고 그 캘리포니아 모하비사막 한복판, 어, 그곳이 어, 테아차피라는 사막에 있는 산속에 있는 한국식 절이에요. 아, 여기 간판 보이죠?
태고사, 예, 야.
네.
근데 뭐 바위와 뒤 산 배경 이런 것이 뭐 다른 나라 뭐 이렇게 생각 안 되고 눈에 그냥 자연스럽게 잘 들어오네요.
네, 좀 친숙한 느낌이죠?
예.
네, 산속으로 지금 많이 들어간 상태예요. 그리고 이게 대웅전이 보이죠?
야, 야, 절도 뭐 자연과 조화가 너무 잘 되고 있어요.
네.
하늘 색깔과 이런 게.
네, 맞습니다. 완전히 한국식 절이에요. 이거 봐요.
예, 어우,
저기 요사채, 오른쪽에 요사채, 그리고 저기에는 그 종 있죠? 범종. 그, 네.
범종도 있고. 예, 또 저 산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것이 꼭 어디 강원도 산골에 예, 자리 잡은 아주 안정된 절 같이 보이네요.
<laughs> 네. 아주 친근한, 네. 여기 앉아서 이렇게 명상하고 있는 장면을, 네.
음, 어, 자세가 제대로네요. 오랫동안 하신 그 티가 납니다.
<laughs> 아, 여기에 경,
예, 나 같은 사람이 하면, <laughs> 나 같은 사람이 이거 하면은 어딘지 모르게 뭔가 어설프고 이렇게 보일 텐데, 태바님은 아주 자세가 아주 진짜 되네요, 돼.
음, <laughs> 이렇게 가만히만 앉아 있으면 돼요.
음,
숨 쉬면서, 네.
예, 예.
여기가 요사채 안에 있는 그 법당 안에서 이렇게,
아, 정말 깨끗하네.
네, 경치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음,
이렇게 창밖을 내다만 봐도 좋더라고요.
예. 도봉산 태고사.
네, 이거를 어, 이 스님께서 만드실 때 이 도봉산 태고사를 연상하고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태고사에 봉, 도봉산에 있습니까? 태고사가 한국에?
네, 도봉산 태고사가 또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아, 너무 예쁘죠?
야, 이런 집을 미국에서 짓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 하나하나 그 단청을 하고, 목재를 다듬고, 기와를 올리고, 와, 이게 정말 국보급입니다.
여기. 그럼요. 그렇죠. 네.
음,
네, 이게 지금 대웅전 뒷모습이에요. 제가 지금 그곳을 계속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네, 보이죠?
예, 음,
대, 대웅전이에요. 여기 뒤- 뒷모습.
예, 예.
날씨도 너무 좋았어요.
음,
네, 여기 나무, 여기 보이죠? 식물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이날 이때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식물이에요.
음, 선인장도 아니고, 대나무도 아니고, 뭐, 특이한, 음,
산, 네, 촛대라 그러더라고요. 예, 촛대처럼 생겼는데 산 전체를 다 뒤엎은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아, 그렇군요.
되게 예뻤어요.
야, 이 범종이 미국에 이렇게 있다는 것도 참 신기합니다.
네. 네.
음.
한국에서 그대로 이걸 똑같이 공수받아서 이렇게 지은 거예요.
아, 그렇군요. 한국에서 만들어서 여기로 가져왔군요.
네.
엄청나게 무거울 텐데.
네. 이게 보통 정성이 아니겠죠. 네.
예, 아유, 날씨 좋다.
정말 아름답죠?
예, 너무 좋네.
네.
온도는 어느, 어느 정도 됐습니까?
한 칠십 도에서 팔십 도. 어, 생각보다 여기는 좀 추웠어요.
아, 약간, 그래요. 또 산, 높은, 높은 지대라 그랬나 보네요. 그래서 뭐, 더, 어, 땀나고 덥고 그런 건 없었겠네요, 그러면.
네. 사막 산속이라 덥긴 했지만 아주 덥지도 않았고, 네, 맞아요.
그늘에 있으면 괜찮겠네요. 그늘에만 있으면.
바로 그랬어요.
예, 예.
그리고 저녁에는 뭐 추웠어요. 이게 이제 산 뒤로 산책길을 올라가면 이런 모습이 보여요.
어,
사막은 사막이에요.
음, 화롯불.
어? 네, 여기는 이제 핀란드식 사우나 하는 조그만한 어, 장소인데, 네, 또 이렇게 쭉 산책하다 보면 이런 걸 만들어 놓으셨는데, 또, 예, 여기서 또 명상도 하고 그랬습니다.
아, 절 안에 그런 게 있어요? 음,
네.
음, 야,
이건 아마 아침인 거예요. 아침.
음, 종소리가 들리는 듯 합니다.
네, 여기 스님입니다. <laughs>
어,
도겸 스님이에요. 도겸 스님. 여기 저를 지금 도겸.
독염 스님. 예. 아, 도겸 스님.
네, 원래 이렇게 사진을 잘 안 찍으시는데 특별히 찍어주셨어요.
음, 예. 평화의 종각 앞에서 우리 태바님과 도겸 스님 기념 촬영 마쳤습니다.
네. 아, 네.
평화의 종각.
네. 제가요, 이 태고사에 가려고 결심을 한 게 사실은 한 이십여 년 전이에요.
아, 예.
그 미국에 제가 처음 왔을 때 그 시점인데 항상 이렇게 머릿속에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 어, 나는 누구지? 그리고 나는 왜 살아야 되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런 의문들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우연히 동네 도서관에 이제 갔어요. 갔더니 한국, 한국 책이요. 한글로 된 책이 딱 있는데 왜 사는가라는 제목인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무량스님이 쓴 책인 거예요.
무량 스님이 쓰신 왜사는가?
왜 사는가? 네, 네, 보이죠? 두 권이거든요. 자, 이건 일 권이고요. 또 이 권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두 권이에요. 근데 이 책을 쓰신 그 무량스님은요, 그 예일대학교에 다니던 그 시절에 어, 우연히 길에 붙은 포스터를 보고서 참석한 숭산 스님의 법회에서 삶의 의문을 풀 수 있는 실마리를 찾게 된 거죠. 그래서 불교에 귀의한 얘기, 그리고 또 이후에 출가를 한 뒤에 숭산 스님을 시봉하면서 정진하고 자신의 전재산, 그리고 또 앞으로 본인이 받을 유산까지 털어서 십 년간 손수 한국절을 지으면서 겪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 안에 굉장히 감동적이고 또 교훈적이고 그 눈물과 땀과 희생 뭐 이런 것들로 이렇게 맺어진 그런 이야기예요. 근데 읽으면서도 제가 어, 눈을 감고 있으면 무량스님이 절 짓는 장면이 이렇게 막 그려지고 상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는 어, 태고사에 꼭 한번 가봐야겠다, 이제 이런 다짐을 해왔는데 드디어 제가 이번에 다녀온 거죠.
예, 이 세상 살면서 지금 특히 이 전쟁, 질병, 경제, 사람 관계 뭐 이런 많은 것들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꼭 불교가 아니라도 정말 조용한 곳에서 며칠 동안 침잠하고 명상하고 좀 그러고 싶다. 그러면 갈 수가 있는 겁니까?
그럼요. 템플스테이가 어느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이렇게 열려 있는 것인데 지금 현재 그 태고사를 지키고 계시는 도겸 스님 이분께 가기 전에 한 적어도 일주일, 이주일 전에만 연락을 드리면 갈 수 있습니다.
예, 이 태고사에 직접, 어, 연락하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미우새 태바님한테 먼저 연락해서 구체적인 거 이렇게 질문해도 되겠네요.
그리고
그렇죠?
네, 연락 주시면 제가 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태바님, 지난주에 이 엘에이에 가서 오일팔 문화제 참석하시고 또 태고사에서, 어, 템플스테이 하고 오셨는데 엘에이에서 있었던, 어, 오일팔 문화제, 사실 오일팔 이제 국가 기념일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사실 총영사 뭐 다 꼭 우리 진보 네트워크에서 주최를 하셨지만 앞으로는 각계각층 우리 미주 한인들이 다 참석하는 그런 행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어, 템플스테이 태바님이 먼저 이렇게 하셨는데 다른 분들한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